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수많은 별들이 반짝인다. 그 별들이 제각기 다른 빛을 내듯 우리 각자의 삶도 저마다의 빛깔과 이야기를 가지고 흘러간다. 이 넓은 세상 속에서 우리는 마치 거대한 그물망의 한 점처럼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 우리는 이 세상에 홀로 존재하는 것 같지만 사실 셀 수 없이 많은 인연의 끈으로 서로 얽혀 살아간다. 가족, 친구, 동료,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까지도 말이다. 심지어 길가에 피어난 작은 꽃 한 송이, 발밑을 기어가는 개미 한 마리까지도 우리 삶의 일부를 이룬다. 이 모든 관계 속에서 우리는 소중한 씨앗을 심고 그 씨앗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살아간다. 우리의 하루하루는 이처럼 의미 있는 관계의 연속인 것이다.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알게 모르게 우리 자신과 주변에 깊은 영향을 미친다. 마치 부메랑처럼 말이다. 내가 미소 지으면 상대방도 자연스레 미소 짓고 내가 따뜻한 말을 건네면 그 따뜻함이 여러 형태로 다시 나에게 돌아오듯 말이다. 우리의 모든 선택은 미래의 나를 만드는 작은 벽돌과 같다고 할 수 있다. 이 벽돌들을 어떤 마음으로 쌓아 올리느냐에 따라 우리가 지어낼 삶의 집은 천차만별로 달라진다. 긍정적이고 밝은 마음으로 쌓는 벽돌은 튼튼하고 아름다운 집을 완성하고 작은 불평과 불만을 담아 쌓는 벽돌은 어딘가 위태롭고 쓸쓸한 집이 될 수도 있다. 그렇다고 과거의 잘못이나 아쉬운 선택에 너무 연연하며 자신을 책망할 필요는 전혀 없다. 중요한 건 지난 날이 아니라 바로 지금 이 순간 어떤 마음으로 어떤 벽돌을 놓을지 선택하는 우리의 의지와 마음가짐이다. 우리는 언제든 새로운 벽돌을 쌓아 올릴 힘을 가지고 있다. 특히 우리에게 가장 깊고 특별한 인연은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이어진다. 부모님과 자식, 배우자와 형제 자매까지. 이 인연들은 세상 어떤 관계보다도 소중하고 깊으며 동시에 때로는 가장 복잡하게 얽히고 설키기도 한다. 가족은 우리에게 가장 큰 사랑과 한결같은 지지를 주는 존재지만 가장 가까이 있기에 서로에게 가장 큰 상처를 주기도 한다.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의 미묘한 감정 혹은 형제 자매들 간에 풀리지 않는 오해 같은 것들이 우리 주변에도 참 많다. 각자의 삶이 쌓아 올린 가치관과 경험이 다르기 때문에 생기는 자연스러운 일들이다. 하지만 이런 갈등조차도 결국은 서로의 존재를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려는 씨앗이 필요한 순간들이라고 생각한다. 서로가 다른 환경에서 살아왔음을 인정하고 각자의 생각과 감정을 존중하려 노력할 때 비로소 사랑과 화해의 아름다운 꽃이 피어날 수 있다. 어쩌면 가족 간의 갈등은 서로에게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나타나는 성장통일지도 모른다. 아름다운 가족 관계를 위한 가장 좋은 씨앗은 바로 관심과 대화다. 상대방의 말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고 그들의 마음에 공감하려는 노력이야말로 꽁꽁 얼어붙은 마음을 녹이는 따뜻한 불꽃과 같다. 가족이라고 해서 모든 것을 알 수 없고 말하지 않아도 통할 것이라는 생각은 오해를 부르기도 한다. 설령 당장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더라도 꾸준히 함께 이야기하며 서로의 속마음을 나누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다. 진심이 담긴 대화는 오해의 벽을 허물고 튼튼한 신뢰의 다리를 놓아주는 마법 같은 힘이 있다고 나는 믿는다. 또한 진정한 관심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는 작은 시도에서 시작된다. 내가 옳다고만 주장하기보다 그 사람은 왜 그랬을까? 하고 한 번쯤 상대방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하다. 그리고 가끔은 한 발 물러서서 모든 것을 넓은 시야로 바라보는 지혜도 필요하다. 때로는 내가 옳다고 굳게 생각하는 것이 세상의 전부가 아닐 수도 있고 상대방의 입장에서는 또 다른 진실이 있을 수도 있다. 세상에 완벽한 정답은 없으며 모든 존재는 존중받을 가치가 있고 모든 감정은 그 자체로 이해받을 필요가 있다. 우리 모두가 불완전한 존재임을 겸허히 인정하고 서로의 다름을 기꺼이 포용하려 노력할 때 관계는 비로소 더욱 견고하고 풍요로워진다. 과거의 상처와 아픔에 너무 묶여 있지 마라. 물론 아프고 힘든 기억도 있지만 그 상처들 또한 오늘을 살아가는 나를 만든 소중한 경험의 일부라고 생각해 보는 거다. 그런 시간을 통해 우리는 더욱 단단해지고 더욱 깊이 있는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조금씩 다르게 보이게 마련이다.
우리 삶은 길고 긴 아름다운 그림책과 같다고 늘 생각한다. 한 장 한 장 넘길 때마다 새로운 풍경이 펼쳐지고 다채로운 인물들이 등장한다. 때로는 빛나는 햇살 가득한 행복한 페이지도 있고 때로는 거친 비바람이 몰아치는 힘들고 어려운 페이지도 있을 거다. 그러나 이 모든 경험과 추억들이 모여 현재의 삶이라는 멋진 작품을 만들어낸다. 어느 한 페이지도 중요하지 않은 것은 없다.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모두가 우리의 그림책을 더욱 풍성하고 의미 있게 채워나가는 중요한 요소가 된다. 지금 이 순간 내가 있는 이 자리에서 좋은 씨앗을 심으면 분명 밝고 풍요로운 미래의 페이지를 채워나갈 수 있을 거다. 여러분의 그림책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야기로 가득하길 항상 응원한다. 부디 오늘 밤은 모든 걱정과 염려를 잠시 내려두고 편안한 마음으로 깊은 잠에 들기를 바란다. 내일 아침 다시 뜨는 해처럼 여러분의 마음에도 새로운 희망과 평화가 가득하기를 응원한다.